6과 본문 1. 시릴 보기스는 골동품 가구 상인이었다. 런던에서. 그는 수동태 뭐뭇으로 유명했다. 사는 거. 좋은 골동품들을 낮은 가격으로 사서 그리고 나서 파는 것으로 유명했다. 그 골동품들을 높은 가격으로. 그래서 싼 값에 구매해서 높은 가격으로 파는 거지. 그리고 여기 for에 대한 목적어로 buying이랑 selling이 병렬이고 여기 ing 와야 되겠지. 사람들은 물어봤다. 그에게 어디서 그가 얻었는지 그 가구를. 하지만 그는 그냥 말했다. 그거 비밀이에요. 말을 안 해준 거지, 이유를. 자, 그래서 보기스의 비밀은 단순했다, 간단했다. 요거 어휘 조심, difficult 아니고. 그는 갔다. 컴플렉스가 더 괜찮겠다. 복잡한 이런 거. 그는 갔다. 작은 마을에 매주 일요일에 갔어. 매주 일요일이란 말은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on Sundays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문을 두드렸어. 그 문을 두드렸어. 노크했어, 그 문을. 그는 말했다. 사람들에게 that 문장을 말했다. 그가 가구 상인이라고 말했다. 사람들은 몰랐어. 얼마나 그들의 골동품들, 가구들이 귀중한지를 몰랐어. 그들 물건들이 귀중한지 몰랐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valuable 귀중한이잖아. 똑같은 거 invaluable, priceless 이거 귀중한이야. 귀중하지 않은, 가치 없는은 valueless야. 그래서 그리고 여기 how잖아. how는 여기 보어 자리에 있는 형용사나 부사를, 아니, 형용사를 앞으로 당겼어요. 때에 따라서 1형식이면 부사를 이렇게 땡겨 쓰고 어쨌든 how는 형용사나 부사를 앞으로 땡겨 쓴다. 그래서 valuable이 여기 있는 건데 앞으로 간 거다. 어쨌든 사람들은 몰랐다. 그들의 물건이 얼마나 귀중한지 몰라. 값이 얼마나 나간지 몰라. 그래서 보기스는 이용했어. 그들을 이용했어. 지금 한마디로 사기치는 거지. 그래서 그는 살 수 있었다. 그 물건들을 매우 싸게. 그래서 사람들 집에 가서 엄청 비싼 건데 아, 이거 얼마밖에 안 해요 하고서 자기가 사가지고 비싸게 파는 거지. 여기 부사. 부사가 하는 역할 뭐야? 여기서 싸게 살 수 있었다. 동사를 꾸며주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일요일이었고 보기스는 작은 마을에 있었다. 다시 한 집에서. 근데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그가 방문했던 한 집에서 그는 만났다. 만났다. 두 명의 남자를. 두 명이라고 했으니까 one 나오고 the other를 와야 되겠지. 요거. 그래서 한 명은 루민스야. 집주인. 그리고 또 다른 남자는 그의 아들 버트였다.
그리고 얘가 이제 그 보기스가 말을 하는 거지. 나는 사요. 오래된 가구를 사요. 사는 사람이에요. 오래된 가구 어떤 거 있나요? 라고 보기스가 물어봤더니 없어요. 라고 루미스가 말했다. 그랬더니 보기스가 한번 둘러봐도 될까요? 물어봤다. 그러세요. 들어오세요. 집주인이 말을 한 거고. 그래서 이게 골동품 상인이 처음에 부엌으로 갔어. 그리고 아무것도 없었어. 그는 그리고 나서 이동했어. 거실로 이동했어. 그리고 there it was. 그리고 그것이 있었다. 근데 여기서 봐봐. Living room. 이거 현재 분사야, 동명사야? 동명사야, 동명사. 현재 분사 아니다. 현재 분사는 뭐야? 현재, 아니, 왜 동명사야? 하나의 단어, 거실이잖아. 하나의 단어, 즉 용도로 쓰이면 동명사라 그랬어. 그리고 원래 there is, there are 이렇게 쓰는데 이거 도치가 안 됐지? 주어가 대명사잖아. 도치 안 돼. 그래서 there was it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it was가 생략 정도로 보겠지, 그지? 사실은 여기 it was가 생략이야. 생략이야. 그것은 테이블이었다 이거지. 귀중한, 아까 말했지? Valuable, priceless, invaluable, 귀중한. 영국 뭐야 19, 18, 18세기 영국 가구의 귀중한 한 점이었다. 한 점인 테이블이었다. 그는 so that 구문이지. 너무 신이 나서, 너무 흥분해서 거의 넘어질 뻔했다. 그리고 여기 exciting 오면 안 되지. 감정의 분사, 비교 대상 사람이니까. 자, 그리고 뭐 잘못됐나요? 아들이 물어본 거지? 아니에요. 전혀요. 그 상인이 거짓말한 거지. 그는 그리고 나서 말했어. 정색하면서. 시침이 뚝 떼고 정색하면서 말했어. 이 테이블 복제품이에요. 그것은 뭐뭐만큼의 가치다 이거지. 겨우 몇 파운드의 가치밖에 안 돼요. 이 말이지 지금. 그리고 worth 다음에 명사 왔잖아. It 비동사, worth 동명사. 똑같은 거. It 뭐야, 이거 by로 적었네. It 비동사 worthy. 여기서 y를 하나 더 붙이면 쓰는 김에 of까지 더 쓰고 동명사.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 알아두고, 이거 lie 거짓말하다 나왔잖아. 그래서 요것도 다시 한번 알아두고. 그 다음 6과. 그는 그리고 나서 덧붙였다. 내 생각에 나는 그거 살래요. 라고 살래요 정도로 보면 되겠지. 제가 그거 살게요. 나의 테이블의 다리들이 집에 있는 얘 지금 상인이지. 우리 집에 있는 테이블의 다리들이 부러졌어요. 요거 수일치 are. 근데 수동태. 나는 자를 수 있어요. 당신 테이블의 다리를. 내가 네 가구 사가지고 네 가구 복제품 싼 거잖아. 그래서 네 테이블의 다리를 잘라가지고 붙일 수 있다. 그것들을 my, mine, 나의 것, 내 테이블을 얘기하는 거지. Me 오면 안 되겠지. 그리고 여기 can cut off, can attach 동사 원형 와야 되는 거지. 이게 지금 거짓말하는 거지, 그지? 이거 별로 복제품이잖아. 싸게 사가지고 우리 집 망가진 테이블 다리나 붙여야 되겠다. 지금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집주인이 얘가 얼마요? 집주인이 물어봤어. 많지 않아요. 유감이지만 이거는 그냥 복제품이잖아요. 라고 이렇게 상인이 말을 한 거고. 아, 그래서 얼만데요? 라고 했더니 상인이 10파운드요. 그랬더니 집주인이 10파운드라고요? 그것보다는 더 나가요. 그것보다는 더 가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상인이 보기스가 아, 그러면은 15파운드? 15파운드 어때요? 그랬더니 그 집주인이 make it 50, 50파운드로 하죠. 라고 했더니 또 이제 상인이 그럼 30. 이게 나의 마지막 제안입니다. 30으로 합시다. 그랬더니 이제 deal이 거래가 됐어. 오케이. 그것은 너가 아니라 yours, 너의 것이다. 오케이, 이제 당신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너는 그거 가져갈 거예요? 이거 차에 안 들어갈 거예요. 그랬더니 글쎄요, 봅시다 하면서 그 상인이 말했다. 그리고 갔다. Went out, 나갔다. 그 차를 가지러 나갔다. 그 차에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한번 차를 갖고 실으려고 하나 봐. 그래서 on his way to the car, 그의 차로 가는 길에 보기스는 couldn't help ing. 여기 시험. 요거 웃지 않을 수가 없었다. 자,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무슨 말이야? 뭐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지. Cannot help ing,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 이때 but이 있으면 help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but이 있으면 동사 원형. 이거랑 또 똑같은 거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자, 그래서 요거 다 알아야 돼. 시험 이것도. 그랬더니 25번 문장, 그 테이블은 모든 상인들이 꿈꿨던 것이었다. 꿈꿨던 것이었다. What 앞에 선행사 없고 여기 뒤에 목적어 없고 전치사 뒤에 앞뒤로 없으니까 what, every 다음에 단수명사니까 dealers 오면 안 되고. 자, 그는 믿을 수 없었다. 그의 행운을. 나한테 이런 행운이 찾아오다니 하면서 막 웃으면서 가는 거야. 그래서 아빠, 이제 아들이 말을 하는 거지. 아빠, what if 그 시험 봤었지? 뭐뭐라면 어때? 이게 이 가구가 그의 차에 안 들어가면 어떡해요? 그는 그럼 아빠한테 돈을 안 낼지도 몰라요. 안 살지도 모른다 이거지. 라고 아들이 말했다. 그랬더니 그 집주인이 아빠가 그리고 나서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야, 그 상점, 얘는 누구야? 그 뭐야, 보기스 말을 하는 거지. 상점, 그가 원하는 것은 그냥 단지 다리만 필요한 거야. Let's cut. 다리 자르자. 그를 위해서. 라고 이제 아빠가 말한 거지. 다리만 잘라주면 어떻게? 차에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럼 살 거 아니야, 어쨌든. 아까 뭐라 그랬어? 자기네 집 테이블 망가져가지고 거기 갖다 붙인다고 거짓말했잖아. 그지? 사기치려고. 그랬더니 좋은 생각이에요 라고 아들이 말했다. 그때 버트는 그리고 나서 톱을 꺼내. 그리고 그 다리를 자르기 시작해. 그리고 began은 to부정사 써도 되고 동명사 써도 되는 거지. 이렇게 써도 되지. 그래서 미스터 보기스가 돌아왔을 때 그는 그 다리들은 시제 온 것보다 자른 게 먼저잖아. 그래서 had pp 써야 되는데 또 수동태지. 그래서 다리가 잘려져 있었다. 그래서 이제 집주인이 말을 한 거지. 아, 걱정 마세요. 이거는 호의예요, 호의. 내가 친절을 베푼 거다. 어? 친절을 베푼 거다. 어휘. 나 이거 청구하지 않을 거야, 너한테. 이거 내가 공짜로 해주는 거야. 그냥 미리 잘라놓은 거야, 내가 너 편하게. 이렇게 말을 한 거지. 라고 집주인이 말했어. 그랬더니 보기스는 어떻게? 지금 절망이지, 그지? 그래서 너무 충격을 먹어서 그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다. was 과거, couldn't 과거 시제, 감정의 분사, 비교 대상 사람이니까 pp로.